시대가 악해져가고 어둠의 세력은 우리로 하여금 낙심하게 하고 포기하게끔 하는 이때 오늘 엘리사처럼 엘리야를 쫓아다니면서 갑절의 능력을 구한 것처럼 하나님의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성령의 갑절의 능력을 필요합니다. 주여 허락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며 간절히 구할 때 사랑의 능력을 통하여 부흥운동의 진원지가 되고 부흥의 불씨가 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며 하나님이 함께하신 삶을 이루어 나감으로 이 시대를 치유하고 변화시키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는 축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의 신족분에 한 3일 동안 기도원에 잘 갔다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원에 기도할 수 있도록 또 말씀 들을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잘 다녀왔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큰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엘리사가 엘리야가 승천할 때에 그가 엘리사에게 역사했던 성령의 갑절의 능력을 받는 그와 같은 역사적인 사건이 기록된 내용입니다. 그리고 엘리야의 뒤를 이어서 엘리야가 선지자로서의 하나님께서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는 그와 같은 일이 시작되는 것이죠. 오늘 이 시대에 오늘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할 때 엘리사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주여, 오늘 이 시대가 악해지고 또 이 시대가 참 종말이 가까운 시대, 정말 우리들의 힘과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주여, 주의 능력을, 성령의 능력을 오늘 엘리사에게 갑절의 능력으로 역사하셨던 것처럼 오늘 저희들에게도 주여 갑절의 능력을 허락해 주셔서 이 마지막 때에 복음 증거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옵소서.
성령의 갑절의 능력, 그것을 구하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사람들은 세상이 어려워지고 힘들어졌다고 해서 낙심하고 좌절하고 포기하게끔 어둠의 세력이 역사합니다. 오늘 여러분, 어둠의 세력이 그렇게 점점 어려워질수록 낙심하게 하고 안 된다, 할 수 없다 그렇게 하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 부흥운동의 진원지가 되는 사람들은 어떤 일을 해야 되느냐 할 때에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주여, 세상이 악할수록 우리 하나님 능치 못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능히 이 일을 할 수 있는데 주여, 주님 갑절의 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인해서 할 수 없다가 아니라 우리 주님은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역사하시면 못할 것이 없습니다. 낙심하고 포기하게끔 하고 안 된다고 불평하고 원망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의 능력을 간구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엘리사와 같은 자세를 가져야 돼요. 그래서 엘리사가 엘리야를 따라다니는데 그 길갈에서 벧엘로, 벧엘에서 여리고로, 여리고에서 요단으로 가는데 엘리야는 이제 하나님이 자기를 부르신다는 것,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엘리사에게 이제 나 따라오지 마라, 여기 머물러 있어라, 그렇게 얘기할 때 엘리사는 아닙니다. 정말 나는 끝까지 선생님을 따라가겠습니다 하고 끝까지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벧엘에 이르렀을 때 그 선지자들이 아, 당신의 선생이 하늘에 올리는 것을 아느냐 할 때 이 엘리사 나도 안다, 그냥 잠자코 있어라 그러면서 끝까지 쫓아다니는, 동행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능력은 어디서부터 오느냐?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과 끝까지 함께하겠다는 이와 같은 마음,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갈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임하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께서 택하신 종에 대해서 우리가 신뢰하고 주여, 저 종에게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오늘 저에게도 갑절로 부어주옵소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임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크게 쓰는 일꾼들, 엘리와 같은 일꾼들이 있을 때 우리가 비교하고 시기하고 질투할 것이 아니라 주여, 저 사람에게 역사했던 그 역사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 성령의 역사를 저에게도 허락하여 주셔서 갑절의 능력으로 더 주셔야 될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 시대가 더 악해져 가고 있어요.
이 시대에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능력 허락하여 주셔서 갑절의 은혜를 주옵소서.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나갈 때 오늘 우리들은 주님의 은혜 안에서 주의 놀라운 은혜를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이 엘리사가 성령의 갑절의 능력을 달라고 기도할 때 어떤 성령의 능력을 달라고 기도해야 될까? 기도할 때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참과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 무엇보다도 하나님 나에게 사랑의 열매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덧입게 하고 깨닫게 하시고 그 흘러넘치는 사랑의 하나님 능력이, 성령의 능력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기도 제목을 갖게 되었습니다. 주여, 사랑의 선지자가 되게 하시고 종이 되게 하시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복음 전파하게 하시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무너진 제단들을 세우게 하셔서 우리 주님의 그 사랑하는 마음을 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의 사랑하는 마음을 깨닫게 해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그 사랑을 알고 누리며 그 열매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기도를 통하여 우리 주님 엘리사에게 그 갑절의 능력이, 엘리사가 그 승천하는 것을 볼 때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네가 어려운 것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내가 하늘로 들려 올리는 것을 보게 되거든 될 것이다. 그런 얘기를 하죠. 오늘 여러분, 오늘 우리는 봐야 됩니다. 무엇을 봐야 되느냐? 엘리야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천하는 것을 엘리사가 보게 되면 그것이 이루어진다고 그런 것처럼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십자가의 사랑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주님 성령께서 오늘도 역사하시는 그 사랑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주여, 봐야 체험되어지고 그리고 그것을 보고 체험되어졌을 때 그 능력이 임하는 거죠. 주님, 오늘 우리의 눈을 떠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사랑과 그 능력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그 사랑과 능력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면서 우리의 영적인 눈이 떠져서 하나님의 놀라운 그 바다와 같은 넓은 사랑, 정말 하늘처럼 넓은 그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 그 아들까지 주면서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 사랑, 그 사랑을 우리가 담고 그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을 누렸을 때 오늘 우리는 사랑의 복음을 증거하는 귀한 하나님의 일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이 아침에 엘리사 같은 마음을 가지고 주여 갑절의 성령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하여 참 간절하게 사모하고 따라다니며 동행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것을 하나님의 역사심을 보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체험함으로, 사랑을 보고 체험함으로 이 하나님의 능력을 얻게 되는 귀한 축복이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랬을 때 그들이 얘기할 때 하나님의 불말 불수레를 타고 하늘로 올라가게끔 하는 것을 이 엘리사가 보고, 그리고 그가 옷을 찢으면서 이스라엘의 병거요 하나님이 이 엘리야를 통해서 지켜주셨는데 하면서 소리 지를 때 그 엘리사가 엘리야가 떨어뜨린 겉옷을 다시 주어서 그 겉옷을 가지고 요단강을 치니까 요단강이 갈라지고, 그리고 여리고에 있었던 그 선지자들이 그 모습을 보고 그 앞에 절하면서 당신에게 엘리야에게 임했던 성령이 임하시는군요 인정을 하죠. 그리고 그 선지자들이 이야기하길 50명을 풀어서 엘리야가 혹시 그 들림을 받다가 떨어졌을는지 모르니까 찾을 수 있게 해달라고 하죠. 그럴 때 처음에는 엘리사가 그것을 허락지 않다가 하도 부끄러워할 정도로 간청하니까 그러면 찾아봐라. 그게 3일 동안 50명이 찾았지만 찾지 못하죠. 그럴 때 엘리사가 거봐라, 내가 하지 말라고 하지 않느냐. 하나님이 그 승천하게끔 한 걸 믿지 못하니까 헛수고하는 모습들을 보죠. 오늘 엘리사는 그러고 난 다음에 여리고 성에 물이 나빠져서 생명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새 그릇과 소금으로 그 물의 근원지에 가서 그것을 뿌릴 때 물이 고침을 받는 역사를 행하는 것을 보죠. 오늘 여러분, 성령의 능력으로 병들고 또한 치유가 필요한 곳에 사랑의 능력을 통하여 그것을 치유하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기도합시다. 또한 거기에 여리고를 갈 때 거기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어린 아이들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아이들이라는 것은 한 10대 후반 정도 되는 그런 아이들이 이 엘리사를 대머리라 하면서 놀릴 때, 그들을 저주할 때 암곰 둘이 나타나서 42명이 죽게 하는 그와 같은 일이 있죠. 하나님의 사람, 그것을 무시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 된다는 경고를 말해주고 있죠. 이들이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람이 된 엘리사를 무시하는 건 왜 그렇게 무시하느냐? 우상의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마음이 찌들어져 있고 우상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는 그와 같은 삶이 그들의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다는 사실이죠. 오늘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겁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건 큰 축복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가볍게 여길 때 결국 오늘 이 암곰 둘에 의해, 두 마리에 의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한 것을 경고하실 때 오늘 우리는 더욱 하나님을 경외하며 나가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 시대가 악해져가고 어둠의 세력은 우리로 하여금 낙심하게 하고 포기하게끔 하는 이때 오늘 엘리사처럼 엘리야를 쫓아다니면서 갑절의 능력을 구한 것처럼 하나님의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성령의 갑절의 능력을 필요합니다. 주여 허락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며 간절히 구할 때 사랑의 능력을 통하여 부흥운동의 진원지가 되고 부흥의 불씨가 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며 하나님이 함께하신 삶을 이루어 나감으로 이 시대를 치유하고 변화시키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는 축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대 엘리사 같은 마음을 가지고 엘리야에게 역사했던 성령의 갑절의 능력을 허락해 달라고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저희들 사랑이 부족합니다. 주님, 사랑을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게 하시고 죽어가는 아버지 하나님 영혼들을 살리게 하시고 무너진 제단들이 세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질병이 떠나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든 불신앙이 떠나게 하시고 부정적인 생각이 떠나게 하시며 오늘 이 시간에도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부흥운동의 진원지 불씨가 되게 하시고 무너진 제단을 세우는 귀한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시며 또한 유튜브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사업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시는 역사가 마지막 때에 갑절의 성령의 능력 은혜를 덧입어 더욱 주님의 부흥운동의 진원지와 불씨가 되어 무너진 제단들을 세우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귀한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